반갑습니다. 꿋꿋TV 꿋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할 거냐, 바로 제가 싫어하는 이야기, 공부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뭔가 이 공부라는 게 어릴 적부터 쭉 해오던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대학 졸업하고 이러면 학생 신분이 끝나면 공부 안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직장 갔는데 공부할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 학생 때 공부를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이 공부라는 게 정말 하기 싫지만 죽을 때까지 평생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공부가 책상에 앉아서 하는 공부만 아니더라도 새로운 문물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것도 공부니까 평생 해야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여러 가지 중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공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공부, 대학교 학위, 그리고 전공, 이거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직을 하신 분들이나 혹은 내가 지금 하는 일 말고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싶은데 이거에 대한 지식이 없다. 그럴 경우에 뭔가 이 학사 학위, 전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한 어떤 자격증을 칠 때 무슨 학사 이상, 무슨 전공 이상 이런 자격이 되어야만 응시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이거를 하시길 원해요. 직장을 그만두기에는 나이도 많고 또는 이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그만두지는 못하고 다니면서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사이버 대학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사회복지 전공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추후 일하면서 사이버대학 전기전자공학 3학년으로 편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졸업한 상태고요. 졸업한 지 한 2년 좀 넘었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사이버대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서 직장을 다니면서 이런 학위나 대학을 다닐 수 있는 방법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걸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볼게요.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거는 일단 야간대학, 그리고 한국방송통신대학, 그리고 학점은행제, 이제 제가 말하려고 하는 사이버대학이 있습니다. 먼저 야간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게 18시에서 19시 사이에 수업이 시작되거든요. 일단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 가야 되고, 근데 요때 맞춰가지고 도착할 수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출퇴근이 일정한 회사가 생각보다 많지 않기에 좀 어려운 점이 있고요. 한국방송통신대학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긴 하고 학교를 안 가도 되는데 시험은 꼭 오프라인이기 때문에 그날만큼은 꼭 가야 돼요. 물론 시험이 주말이긴 한데요. 주말에 또 일이 있어서 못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이 국립대학이라 학비가 엄청 싸긴 싸요. 한 학기당 40만원 이하인데 졸업이 어렵다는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단점이 있습니다. 또 학점은행제가 있는데요. 학점은행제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100% 수업, 시험 이렇게 다 보는데 장점이라면 4년제 학위를 2년 안에 딸 수 있고요. 2년제 학위를 1년 만에 딸 수가 있어요. 여기는 교육부 장관이 학위를 인정해 주는 겁니다. 단점이 여기는 장학금 제도가 아예 없어요. 이 학비에 대한 부담이 조금 있겠죠. 앞서 말한 세 개의 경우는 이렇게 간단하게 있고요. 이제부터 사이버 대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이버 대학 도대체 그게 뭐예요? 이렇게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사이버대학교는 방송통신대학 이하 방통대와 더불어 원격대학의 한 종류입니다. 학사학위와 학교에 따라 석사학위까지 공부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대학교는 모든 학교가 사립대학이며 방통대는 국립대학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방통대는 온라인 수업, 오프라인 시험, 사이버대는 온라인 수업, 온라인 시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사이버대학은 출석부터 모든 수업, 시험까지 온라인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온라인 시험이 레포트 제출 대체하시는 교수님도 있고 그런데 뭔가 실시간으로 보기 때문에 그 시간만큼은 지켜야 돼요. 보통 직장인들 퇴근하는 시간대 맞춰주거든요. 9시부터 한 11시 사이 요때 시험이 잡혀 있어요. 그럼 그때 딱 시험에 접속을 합니다. 딱 1시간을 줘요. 9시부터 시작하면 10시까지, 10시부터 시작하면 11시까지, 11시부터 시작하면 12시까지 1시간을 주는데 딱 1시간 동안 문제를 풀고 딱 12시가 딱 되면 문제지가 저절로 확 제출이 돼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점수가 반영이 됩니다. 두 번째, 사이버대학은 학비가 어떻게 되나요? 사이버대학 다 비슷하겠지만 제가 다녔던 고려사이버대학교에서는 얼마였는지 말씀드릴게요. 2019년 4월 현재 1학점당 64,000원이에요. 한 과목당 3학점이거든요. 한 과목당 19만 2천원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 한 학기를 들으려면 세 과목 이상부터 들을 수 있거든요. 한 과목만 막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 한 학기를 유지를 못해요. 세 과목 이상을 들어야 되고, 이 세 과목을 들을 바에 네 과목 듣는 게 좋은 게, 이 한국장학재단에서 장학금 선발 기준이 12학점 이상부터거든요. 최소 4과목 이상을 듣는 게 뭔가 나중에 장학재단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이거는 좀 이따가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고, 근데 제가 원한 거는 초반에 많이 들어놓는 걸 추천을 해요. 그래야 3, 4학년 때 뭔가 편하거든요. 초반에 조금 열정이 있을 때, 물론 나중에 열정이 있겠지만 열정이 있을 때 많은 과목을 들어놓는 게 좋습니다. 한 학기당 어차피 6과목까지밖에 못 들어요. 6과목에 학비가 얼마냐? 115만 2천 원인데 초반에 6과목씩 다 듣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혹시 일반 대학교처럼 장학금 제도가 있나요? 네, 물론 있습니다. 근데 학교마다 장학금 제도가 상이하기 때문에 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셔야 되고요. 그 학교 홈페이지랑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있는 장학 제도가 있는데, 앞서 제가 간단하게 얘기한 한국장학재단 국가장학금 제도예요. 이 제도가 어떤 거냐면 대학생 누구나 소득 분위별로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 부자가 아닌 이상 웬만하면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 신청 방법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세한 건 홈페이지에 있는데, 신청 방법, 한국장학재단에서 신청하고요. 본인 공인인증서, 부와 모의 공인인증서 또는 배우자 공인인증서, 필요에 따라 서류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혜택 기준, 직전 학기 12과목 4과목 이상을 이수하여 기본 80점, 이 80점이라는 게 B학점 3.0 이상이거나 기초생활수급자부터 1분위 차상위 자녀까지는 70점, C학점 2.0 이상 80점 미만자라도 경고 후에 수혜가 가능한데 두 번까지만 가능합니다. 여튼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고, 신청하면 소득분위 측정하여 가지고 장학금을 주는데요. 연간 최대 지원금이에요. 기초생활수급자부터 3분위까지는 520만원, 즉 학기당 260만원인데 아까 제가 말했던 거 115만 2천원, 네, 한참 못 미치잖아요. 그러면 전액 장학금 받고 다닐 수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4분위는 390만원으로 한 학기당 195만원까지 지원되는데, 이것 또한 사이버 대학 등록금이 이것보다 싸기 때문에 장학금 신청해가지고 별 그거 없으면 그냥 장학금 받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5분위부터 8분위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그거는 나중에 찾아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저 또한 잘 산 편이 아니라 가지고 일반 대학 다닐 때도 국가장학금을 통해 가지고 학비 걱정 없이 다녔고요. 무료로 다녔죠. 그리고 이 사이버대학 공부할 때도 학비 걱정 없이 무료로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돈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돈을 낸다. 아, 그럼 우리 집이 좀 살구나. 내가 좋은 직장을 갖고 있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어떤 사이버대학이 좋은가요? 사이버대학은 솔직히 말해서 좋고 나쁨이 크게 없습니다. 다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과가 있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 고려사이버대학 선택한 이유가, 이 사이버대학은 인문학 공부할 곳은 많은데 이공학 공부할 곳은 제 때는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전기전자공학과가 있는 학교가 여기밖에 없었어요. 고려사이버대학밖에 없었기에 저는 여기를 선택해서 갔었습니다. 굳이 추천하자면 본인이 거주하시는 지역 근처에 사이버대학이 있고 거기에 내가 원하는 학과가 있다. 그럼 거기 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캠퍼스 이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 사이버대학이 오프라인 대학과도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려사이버대학이라서 뭔가 고려대학교랑 연계되어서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면 고려대학교 도서관이나 그런 것들을 쓸 수 있었어요. 근데 저는 울산이라 학교 그까지 갈 일이 없었기에 안 갔는데 뭔가 서울에 사신 분들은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건양 사이버대학도 건양대학교가 있어가지고 그 관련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까운 곳이면 같이 공부하는 학우들끼리 그 학교에 모여서 같이 스터디도 하고 정보도 공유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내 주변 가까이에 사이버대학이 없다 하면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기가 원하는 과가 있는 학교에 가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일반 대학처럼 동아리나 여러 활동들이 있나요? 일반 대학이랑 똑같습니다. 동아리, 동창회, 신입생 환영회, 축제, 있을 거 다 있어요. 일반 대학들이 하는 것들 다 합니다. 이게 다만 직장인들이 많다 보니까 주말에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본인의 참여 의지가 매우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으니까 서울까지 가기 힘들어갖고 한 번도 안 갔거든요. 근데 서울에 계신 분들이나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참여 잘해가지고 학우분들과 어울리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진짜 학교 다닐 맛 났을 것 같아요. 여튼 다 있다는 거, 본인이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대학생활 공부만 말고 생활도 할 수 있고 학우들도 사귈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버 대학이 워낙 전국구로 다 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내가 수도권에 안 살아가지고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지역별로 또 모임이 그 사이버 대학마다 모임이 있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좌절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알려드릴 사항이 너무 많은데 이걸 다 알려드리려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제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외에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아니면 알아가지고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직장 다니면서 공부할 때 야간대학, 방통대학, 학점은행제, 사이버대학 고민 많이 하시는데요. 이것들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뭔가 뭐가 좋다 뭐가 좋다 이렇게 말씀 못 드려요. 지금 저는 사이버대학을 다녀봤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퇴근이 일정하고 18시 이후로 좀 여유롭다. 그러면 야간대학 가셔가지고 일반 대학생 같은 대학생활 하시면 됩니다. 매일 수업하고 뭔가 공부하고 시험 치고, 그게 제일 공부가 잘 되는 방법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내가 비록 평일에는 자유롭지 못하지만 주말에는 자유로워서 뭔가 평일에는 온라인 수업 듣고 주말에 시험 치러 가고, 또 어떤 학우들이 있는가 같이 얼굴도 보면서 교류하고 싶으면 방통대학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다닌 직장은 들쑥날쑥해서 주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나는 예를 들어 어떤 자격증을 치기 위해서 학위만 필요하다 싶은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셔가지고 빠르게 학위를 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이 들어도 급하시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가 들쑥날쑥해. 그리고 평일에도 주말에도 좀 시간이 좀 애매해. 근데 학교생활 조금 하고 싶어. 그러면 사이버 대학을 선택하셔가지고 온라인으로 수업 듣고 시험도 온라인으로 보고, 가끔씩 시간 날 때 이제 학교 행사나 이런 거 참여해가지고 이제 학우들과 소통도 하고 교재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으시다면 사이버대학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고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